청소부인 줄 알았어요. 옷을 아주 그냥 평범한 옷을 입고 돌아다니시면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때 바로 저 모습이 교장선생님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교장선생님들, 선생님들한테 그랬어요. 교장은 선생님들을 도와주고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지 명령하고 학생들한테 뭔가 지시하는 그런 교장선생님은 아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언제든 교장선생님하고 달려 어, 다가오는 사람, 또 학교에서 뭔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달려가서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사. 난 그 선생님이 그런 사람이 나는 교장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그때 그 뉴질랜드에서 봤던 그 교장 선생님 이미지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아서, 아, 저는 이 다음에 교장이 되면 때로는 교장실에서 교장 역할도 필요하겠지만 때로는 아이들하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동화가 되는 그런 교장 선생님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